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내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아멘. 122편은 지금 이제 그 120편부터 또 15편의 시가 성전에 올라가는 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3번 이제 성전에, 예루살렘의 성전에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구약시대.
구약시대.
그래서 이제 그 명절이죠, 명절. 유월절, 또 초막절, 장막절 이렇게 이제 3번 올라가는데, 그러니까 전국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시골에서도 올라오고, 올라오면서 부르는 노래, 그러니까 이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예요. 오늘 이 122편도 이제 그런 노래입니다. 성격이. 그래서 다윗이 이제 이 시를 지었어요. 네, 다윗이 시를 지었는데 오늘 여기에 보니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랬고요. 이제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시골에서 이제 성전을 향해서 올라왔고 성전에 다 이제 들어오기 전까지 왔고 성전 문 앞에까지 왔다고 봅니다. 이제 그런 상황에서 그들이 불렀던 노래다 하는 거예요. 노래입니다. 노래. 시편은 노래예요. 그래서 1절에 보니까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그랬어요. 사람들이 말하기를 다윗에게요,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그렇게 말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집이 지금은 여기서는 어디냐면 예루살렘 성전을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에 유다가 있잖아요. 이스라엘에 이제 그 유다가 있는데 유다의 수도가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 이제 거기에 그 시온산이 있는데 그 시온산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의 시대에는 이 성전이 이제 만들어지지는 않았죠. 성막으로 있었고 이제 다윗 아들 솔로몬 때 이제 성전이 지어지게 되는데 어쨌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집에 다윗에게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어요. 여호와의 집에 오늘 우리가 올라가자. 그렇게 말할 때 어떻게 했냐? 내가 기뻐하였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이제 하나님의 집에 올라가자. 여기서 이제 여호와의 집은 궁극적으로 오늘날에는 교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회. 그래서 교회에 올라가자. 교회에 올라가서 뭐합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감사를 표현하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가 예배를 하는 거는요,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거예요. 여기 와 지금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현하는 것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에게 교훈을 준 것이 무엇인지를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때 이거를 내가 기뻐하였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신앙적인 부분에서도 아주 부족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근데 그런 다윗에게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뭐라고? 오늘 같이 가자. 우리 안영자 성도님이 저기 슈퍼 가서 같이 가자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도 안 믿는 사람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같이 교회 가자는 거 아닙니까? 그럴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이느냐? 다윗은 그 다른 사람들이 같이 올라가서 여호와의 집에 같이 올라가자, 예배드리러 가자. 그럴 때 기뻐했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기뻐했다고. 그러니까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예배를 드리러 가는 것이 기쁨이 되어야 돼요. 기쁨이. 아멘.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뻐했다. 그리고 또 함께 하기 때문에 기뻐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은요, 집에서 내가 혼자 예배 드릴 수도 있어요. 혼자 예배 드릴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집에 올라와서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한다. 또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 여러분 오늘 왜 여기에 교회 와서 안 올 수도 있잖아요. 안 오고 그냥 요즘은 유튜브가 있어요. 유튜브도 볼 수도 있지만 옛날에 유튜브도 없었어요. 그러면 그냥 안 드리는 거예요. 그냥 수요일이고 뭐 주일이고 뭐 없어요. 그냥 예배 안 드려요.
근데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집에 와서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기를 기뻐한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 이야기했잖아요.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이렇게 사람이 나한테 이야기했어요. 올라가자, 같이 가서 예배를 드리자. 오늘 성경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랬더니 내가 기뻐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기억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우리가 모든 것이 내가 감사할 때 어느 때 감사하는가? 건강할 때는 감사한지를 몰라요. 그렇잖아요. 우리 형제 자매가 내일 황반 공동, 황반이 뭐냐면 이 눈입니다. 눈, 여기 중요한 부분이 황반이라고 그래. 공동, 구멍이 뚫렸어요. 눈에 구멍이 뚫렸다 그래요, 여기에. 그래서 내일 수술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눈이 잘 보이잖아요. 아, 감사한지는 몰라. 근데 구멍이 뚫려, 여기가. 그러면 안 보이는 거야. 초점도 안 맞고요. 그래서요, 수술을 받기 전에 병원 선생님이 주사로 눈에다 주사를 넣어서 이 구멍이 뚫린 이 부분을 주사액을 넣어서 이 구멍을 메꾸는 거. 그래서 이게 잘 메꿔지면 수술을 안 하는 걸로 했다고요. 근데 그게 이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술을 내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눈이 건강할 때는 눈에 얼마나 감사한지를 몰라. 근데 구멍이 뚫려서 안 보이고 흐리흐릿하고 시력이 나빠지고 나면 얼마나 눈이 이게 감사한지. 그럼 코로 호흡하니까 자연스럽게 호흡하니까 잘 모르시죠? 저는 어렸을 때 축농증에 걸렸어요. 코로 호흡을 못해요. 그래서 중학교 때 쉬는 시간만 되면 1교시 끝나잖아요. 책 찢어요. 휴지도 없어. 책 찢어가 그냥 공부하는 책은 말고 다른 책 찢어가지고 코 푸는 거. 코를 풀지 않으면 공부를 못해. 갑갑하고. 근데 코를 몇 번 풀고 나면 뒷골이 너무 땡깁니다. 이 축농증에 걸린 사람들이 공부를 못한대요. 머리가 나빠져서. 아유, 이거를요 몇 년 동안 그렇게 했는지 몰라요. 군대 갔다 와가지고 수술했잖아요. 군대 갔다 와서 이쪽 이쪽 다 수술했잖아요. 코로 호흡할 수 있다는 것이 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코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호흡해도 이게 감사한지 몰라. 다 이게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제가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잊을 수 없는 사건들입니다. 군대입니다. 군대.
나는 수요일 날 우리 종교 행사를 해요. 여기 이 부대가 교회가 없어요. 저 바깥에 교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일 날은 그래도 비교적 자유롭게 교회를 갑니다. 근데 주일날 교회 가야 돼. 예배 드리고 싶어. 근데 <laughs> 주일날 군대 갔다 오느라고 했지만 꼭 일을 시켜요. 일이 있어요. 일이. 사역이라 그래. 일을. 아니, 자, 소대별로 다 모여. 그래서 오늘 일할 사람 인사계가 나와가지고 일할 사람들 다 몇 사람들 뽑아내. 그러면 쫄병들이 군대 늦게 들어온 쫄병들이 이제 들어온 쫄병들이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를 못 가잖아. 이게. 예? 교회를 가야 되는데 지금 오늘 일하라고 하는데 뽑히면 안 되잖아요. 마음 졸이는 거. 마음 졸이는 거. 오늘 사역이 없어야 되는데 지금 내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교회를 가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뭔 일이 생겨서 내 마음대로, 군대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계급 사회고 다 집단 생활이니까. 그때 사모함이 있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갈 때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생활하고 내가 예배 드리고 싶으면 드리고 안 드리고 싶으면 안 드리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군대라는 게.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일인지. 그래서 다윗이 사람이 자기에게 하나님의 집에 같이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쁘도다. 아멘. 여러분도 그런 사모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요일 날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이 마음이 다 오늘 우리가요, 이 작은 교회의 축복이 있습니다. 작은 교회의 축복이 뭐냐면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수원에 올라와서 이제 큰 교회를 나갔습니다. 수원에서 가장 큰 교회를 나갔어요. 청년 때. 나갔더니 회사 일이 너무 바빠. 삼성 반도체 일이 너무 바빠요. 그래서 기흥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1시간 걸려요, 차로. 예? 그러면 7시에 예배를 드린다. 수요 예배를 참석하려면 그럼 회사에서 몇 시에 나와요? 6시는 나와야 되는 거야. 근데 6시에 나온다고? 예? 회사 10시까지 근무해야 되는데 그때는 10시까지 근무해야 돼요. 삼성이. 근데 6시에 나 몰라라 하고 과장님 나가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하고 나와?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수요일 날은 없어져 버렸어. 수요일 날 예배를 안 드렸어요.
근데요, 그 전까지는, 삼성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수요일 빠진 적이 없어요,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때까지 수요 예배를 빠진 적이 없다니까. 근데 여기를 직장을 들어와서, 네? 서울 논현동에서 그 회사 다닐 때는 충현교회 갔어요. 수요일날 예배 드리려고. 오다가 충현교회 그거 있어요, 역삼에. 근데 여기 삼성에 들어오니까 어느 사이에 이제는 뭐 수요일 날은 예배가 없어. 그래서 저녁에 10시까지 그냥 근무하고 다녀. 아, 이게 몇 년 가더라, 몇 년. 그러다가 송죽동, 옆에 송죽동에 있는 교회로 내가 나가게 됐어요. 우리 개척교회. 조원동 송죽동 인연이 있어요. 그래 갔더니 교회가 조그만 교회. 한 30명 모여. 근데 몇 사람 안 되잖아요. 내가 빠지면 안 되겠어, 수요일 예배. 예? 그래서 기흥에서 여기까지 1시간 걸려요. 승용차로 1시간. 수요 예배 드리려고 오는 거예요. 만약에 그 큰 교회 계속 있었으면 없어요. 무덤덤해져가지고 수요일 날 예배도 안 드리고 그렇게 살았을 거예요. 근데 여기 조그만 교회 오니까 또 드려야겠고, 위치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예배 드림이 복이요. 할렐루야.
아멘. 가장 중요한 걸 말씀. 그 목회자로 콜링하신.
뭐요? 아, 그렇지. 여기 와서 열심히 이제 작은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섬기고 하니까요. 하나님이요, 목회자로 콜링을 했어요. 여기 보세요. 목회자로 하나님 부르셨어요.
다리가 막 어지러워.
네. 목회자로 하나님이 부르셔서 얼마나 감사해요. 저는요, 목회를 할 생각이 하나도 없었어요. 일도 없어요. 일도. 평신도 사역자로 그렇게 살아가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그 교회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죠. 하나님을 섬기고 나가니 이 예배를 사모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오늘도 하나님의 집에 올라갈 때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5절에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그 다음에 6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오늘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이 예루살렘이 지금 어디를 가리키느냐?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킵니다. 아까 하나님의 집과 같은 말이고요. 오늘날에는 이 예루살렘이 어디냐면 교회입니다. 교회. 교회를 상징해요. 근데 예루살렘을 위하여 뭘 구하라고 그랬어요? 평안을 구하라. 그러니까 구하라는 얘기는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면 교회를 위해서 평안을 구하라는 거죠. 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사람들마다 평안을 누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교회를 사랑하는 자는 뭐한다? 형통하리로다 그랬습니다. 형통이라는 말은 안전하다, 또 잘 된다 이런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을 우리가 적용을 해본다면 이런 겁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뭐 기도해야 할 이유가 뭐 있나요? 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6절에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교회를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그러니까 수원 사랑의 교회를 위해서, 이 땅의 모든 교회를 위해서, 교회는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전입니다. 영광스러운 교회예요. 교회는요, 흠과 티가 없는 것이 주님의 교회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 교회를 위해서, 평안을 위해서 기도, 이 교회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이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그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신다. 아멘.
아멘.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형통하기를 기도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형통한 복을 주신다.
아멘.
아멘입니다. 이렇게 오늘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7절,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이 교회 안에 말입니다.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하나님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했다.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교회에 올라갈 때, 예배를 드릴 때, 누가 나에게 같이 올라가자, 예배를 드리자 할 때 내 마음속에 기쁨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같이 올라갑시다. 당신만 올라가세요. 예? 나는 집에 있을 테니까 당신만 교회에 올라가세요. 그렇게 하지 말고 같이 올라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전도해야 할 사람에게도 그냥 당신은 여기 계세요. 내가 가서 교회 가서 다 기도해 드릴 테니까, 그러면 안 돼요. 같이 올라갑시다. 하나님의 집에 같이 올라갑시다. 이렇게 이야기 됩니다.
아멘이죠?
아멘.
같이 갑시다. 같이. 교회 같이 갑시다. 교회 뭐하러? 예배하러. 예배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러 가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가르치신 말씀을 듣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집을 사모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 평안을 구해야 돼. 이 교회가 평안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도 다 평안하는 거예요. 이 교회가 평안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평안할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형통한 은혜를 주신다. 7절 말씀했지요? 오늘 성전에 올라가면서 부르는 이 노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